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요, 이거 찾아온 거 젯소를 바르는 거예요. 다 발랐네. 벌써 다 바르고 요거 남았어요. 이거 발라 이제 옷을 입힐 거를 이제 또 궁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거요, 한번 요거 해가지고 이거 지금 초벌만 구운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초벌 구워서 한번 해보고, 이거 색칠하는 거 그게 그림 그릴 줄 모르는 사람들은 참 그게 어렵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할매는 이거 해보고 좀 가격을 좀 따져봐 가지고 어느 게 저기 뭐야 조금 득이 되는지 보고 그냥 초벌 굽고 그 다음에 또 저기 뭐야 도자기 굽는 식으로 한만 더 구우면 되잖아요. 그쵸? 그거를 구울까 봐요, 그냥요. 아, 이것도 힘드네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시험 삼아서 한번 요번에는 요렇게 해보고, 그냥 또 이거 굽고 와서 그냥 뭐 다른 문양 넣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뭐 하는 식이 뭐 가르쳐 주시더라고. 그게 저기 뭐야 이게 구워주는 거 사장님이 그거 해가지고 그냥 구워도 그냥 써도 된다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이거 요번에 한번 해보고 그냥 그림도 그리지 말고 그냥 그걸 한번 할까 봐요. 그냥 문양 그냥 뭐 찍는 거나 뭐 있으면은 그런 거 다육여사님처럼 찍는 거나 찍고 그냥 파가지고 그냥 제 물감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는 칠해도 찍고 무서워 겁나요. 또 이제 뭐를 입힐까 색깔을, 응? 그것도 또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잘못 나오면은 또 그렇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는 다 칠했습니다. 요것만 요거 해보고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칠했어요. 그냥 젯소는 다 칠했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원래 보여드리려고 찍었습니다. 영상.